여러분이 여자를 볼 때 너무 겁을 먹거나 어려워하는데 그 여자도 누군가에겐 질리도록 싫었다는 여자라는 걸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선 여자를 만날 때 마인드셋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어프로치, 애프터, 헌팅 혹은 여자를 대할 때 마인드셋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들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나를 싫어하고 내가 싫어하는 여자는 나를 좋아하는 상황. 왜 그런 거냐면 돈과 여자는 갈구할수록 멀어져 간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할수록 나랑은 멀어져 가는 상황 경험한 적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인드는 너 아니어도 좋다라는 마인드를 가지는 건데요. 그렇기 위해선 실제로 많은 여성들과의 연락 혹은 만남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감정 분산이라고 하죠. 꼭 여자 아니더라도 운동이나 일을 하면서 감정 분산을 하면 좋고, 다양한 여자, 일, 운동 이렇게 세 가지를 하면서 감정 분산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금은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지금 앞에 있는 상대가 연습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 결과를 내려는 부담감을 버리는 게 좋습니다. 실패를 하더라도 배웠으면 경험이라는 말이 있듯이 당장 뜨밤을 보냈다고 해도 배운 게 없으면 실패고, 뜨밤을 못 보냈어도 배웠다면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늘 연습한다는 마인드로 여자를 만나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타겟이 우월한 여성이라는 생각을 버리는 건데요. 여자도 남자랑 마찬가지로 씻지 않으면 냄새가 나고 집에서는 못 알아볼 정도라는 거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는 사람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또한 그 여자도 누군가에겐 질리도록 싫었다는 여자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거나 부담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여자는 토끼 혹은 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조금 웃길 수는 있지만 도움이 되는 마인드입니다. 여러분이 여자를 볼 때 너무 겁을 먹거나 어려워하는데 사실 강한 남성을 찾는 구조 속에서 위와 같은 마인드는 독이죠. 자, 우리는 사자, 상대는 토끼, 우리는 어른, 상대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에 맞는 행동이 나오고 여기서 여유로운 미소까지 장착된다면 금상첨화겠죠. 여유로운 미소는 어프로치 직전이나 애프터 직전에 거울을 보고 가볍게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자 만날 때 마인드셋에 대해서 말해봤는데요. 사소하지만 분명히 도움 되실 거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